샬롬, 반갑습니다. 2021년 7월 22일 오늘을 사는 말씀 시간입니다. 오늘 말씀은 시편 119편 32절입니다. 여호와여, 주의 율례들의 도를 내게 가르치소서. 내가 끝까지 지키리이다. 여호와여, 주의 율례들의 도를 내게 가르치소서. 내가 끝까지 지키리이다. 히브리어 번역입니다. 야훼여, 당신 말씀의 길을 내게 가르치소서. 내가 끝까지 지키겠습니다. 야훼여, 당신 말씀의 길을 내게 가르치소서. 내가 끝까지 지키겠습니다. 히브리어 야라는 활을 쏘다, 가르치다라는 동사입니다. 야라는 정확한 표적을 향해 활을 쏘는 것처럼 삶의 목적을 정확하게 안내해주고 인도해 주는 것입니다. 이것이 가르침의 의미라는 것이죠. 시인은 말씀의 길을 가르쳐 달라고 하나님께 요청합니다. 말씀을 통해 분명하고 정확한 삶의 목적과 목적지를 알려달라는 것입니다. 말씀을 지속적으로 통독하고 묵상하다 보면 말씀이 우리 인생의 내비게이션이 되어 우리를 안내하고 인도합니다. 특별한 경우는 아주 구체적인 목적을 알려주기도 합니다. 말씀의 인도를 받고 살아가는 하루는 평안과 기쁨이 있습니다. 문제가 생기더라도 그 문제를 이기고 극복할 힘이 있습니다. 시인은 하나님께서 알려주신 말씀의 길을 끝까지 지키겠다고 다짐을 합니다. 성경 통독이나 말씀 묵상, 큐티는 어지간해서 혼자 힘으로 지속해 나가기가 참으로 어렵습니다. 누군가와 함께, 때로는 누군가의 도움이 절실히 필요합니다. 가족도 좋고 친구도 좋습니다. 오늘 말씀의 은혜를 나눌 친구 하나를 꼭 만드십시오. 그래야 오래 갈 수 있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세상에서 방황하지 말고 말씀 안에서 안식을 찾고 누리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